<laughs> 약 올리지? 안녕. 안녕. 레이저가 약 올라. 레이저가 제일 약 올리지. 야. <laughs> 아우, 진짜 이게 안 잡히네 이게. 아우, 열받아. <laughs> 아우, 열받아. 네, 여기 있네. 네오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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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여기 있는데. 뿅뿅. 아이고. <laughs> 엄마하고 얼굴 부딪힐 뻔했어. 응, 네오야. 엄마하고 얼굴 부딪힐 뻔했어. 레이저를 잡아야지. 몰골로 잡으면 안 되지. 자. 자. 바로 앞에 있는데? 여기 있네. 뿅. 아, 약 올라? 너무 약 올렸나? 미안해. 네, 미안해. 네오. <laughs> 삐졌구나. 안 잡어? 안 잡고 말지? 안 잡을 거야? 안 잡고 말지? 에이, 안 잡어. 몽몽몽. 삐졌구나. 꼬리를 또 깔랑깔랑한 것이 삐졌네. 미안.